할렐루야. 오늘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현실의 삶 속에서 바울을 제어하고 계시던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바울이 선택하고 계획했던 것을 막으시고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방향과 계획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았죠. 그렇게 됨으로 인해 선교의 역사 방향이 동쪽이 아닌 서쪽으로 흘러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역사의 방향을 이끌고 계셨던 성령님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바울이 성령의 이끄심을 뿌리치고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계획을 따라 움직여 갔다면은 그 다음에는 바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것 같습니까? 이 답을 생각하기 전에 우리는 구약의 사울 왕을 생각해 보면 아마 그 답을 추측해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무엘 선지자의 권면을 듣지 않았죠. 자신의 내면의 소리와 백성들의 소리를 쫓아서 움직이는데 결국 그 결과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결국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전쟁터에서 죽고 맙니다. 영의 소리와 육의 소리를 구분하지 못했던 사울 왕은 결국 가문의 멸망을 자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소리, 음성, 말씀을 듣지 못하고 육신의 소리에 근거해서 살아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8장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것과 영의 생각을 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면은 그곳에는 사망이 기다리고 있고, 영의 생각을 쫓아가면은 현실적으로 힘은 들 수가 있겠지만 결국 생명과 평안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생명과 평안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때로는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을 영생으로 이끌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포기하고 이 땅에 낮아져 십자가의 고난을 지고 가셨지 않습니까? 이처럼 영의 생각과 생명과 평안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고 때로는 사도 바울처럼 성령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가야 할 때가 살다 보면은 우리에게도 다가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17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행하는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방인이 하는 것이라고 하고 있죠. 이방인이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로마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육신의 생각이란 바로 이방인들이 쫓아가는 마음의 허망한 것을 말합니다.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이 세상만이 그들의 소망이자 그들의 희망이죠. 그들은 그러한 것들을 통해 자신의 욕구를 채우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 행복감을 느끼길 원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러한 것들은 무엇이라는 겁니까? 허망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은 결국 허망한 것들을 쫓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전도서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전도서 1장 2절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구약 성경 948페이지 같이 읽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14절. 네, 전도서 1장 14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17절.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써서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전도서 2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솔로몬은 왕이었으므로 권력도 가지고 있었고 재물도 가지고 있었고 주위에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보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결국 그러한 것들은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았고 모든 것이 다 무익한 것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전도서를 마무리하면서 아주 중요한 고백을 남기죠. 전도서 12장 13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결국 솔로몬 왕도 참 인생의 길을 찾았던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바람을 잡는 것 같았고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무익한 것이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다라는 거죠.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야 하는 삶의 지침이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말씀으로 창조된 이 세계는 말씀의 원리대로 흘러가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육신의 생각대로 하고 싶은 것 다 하며 살아보았으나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영의 생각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솔로몬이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의 생각을 쫓아 영의 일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가치를 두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방인들이 쫓아 행하는 허망한 것들에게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 영의 생각을 쫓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방인의 험한 것들을 살아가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온다고 하고 있습니까? 본문 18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찾았습니까? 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방인들이 생각하는 것에 집착하고 이방인들이 즐기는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게 된다면 어떤 결과들이 있게 되겠습니까? 총명이 어두워진다라고 하고 있죠. 영적인 총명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도 점점 둔해져 가게 되고 우선적으로 해야 할 영적인 일들을 놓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적인 것을 분별하는 것에 매우 둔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깨달음도 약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함이 드러나게 되면서 육신적인 냄새가 폴폴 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곳에 찬송이 나오겠습니까? 그러한 곳에서 기도가 될까요? 하나님 말씀에 아멘이 되고 순종이 되겠습니까? 아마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마음이 굳어지게 됩니다. 마음이 굳어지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소리에 전혀 반응을 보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기 자아가 강해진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이끄심을 감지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처럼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먼저 귀가 기울어지고 사람들의 소리에 먼저 반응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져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어떤 결과가 올까요? 18절 끝에 보니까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는 말을 다르게 표현하게 되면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점점 세상에 속해지고 점점 마귀에게 빠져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듣지 않고 있다는 것, 잘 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리겠죠? 잘 들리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집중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무엇을 듣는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잘 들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말씀이 잘 들리지 않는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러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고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색은 어떤 것일까요? 19절, 오늘 본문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찾았죠? 시작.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은 영적 감각을 잃어버리게 되죠. 내가 기도가 좀 더 필요하다. 내가 말씀 읽는 것이 좀 더 필요하다. 내가 좀 더 겸손할 필요가 있다 등 이러한 것에 대한 영적인 감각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 육신의 생각으로 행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거룩에 대한 열정들이 사라지게 되겠죠. 세상의 쾌락에 몰두하게 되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더러운 욕심을 향해 나가게 될 것이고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라는 것입니까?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할 때에 했던 것으로 만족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배우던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 예수님은 진리라고 배웠죠. 요한복음 14장 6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진리가 되신 분이시죠. 참 길이 되시며 참 생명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21절 시작하는 부분에 예수님 안에 무엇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까? 진리가 있다고 하고 있죠. 진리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 진리에 예수님에게서 듣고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가. 그러니 어떻게 살아라 라는 겁니까? 진리를 따라 살아가라 라는 거죠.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은 어떤 것입니까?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심령이 새롭게 새롭게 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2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는 삶은 예전에 경험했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삶에서 24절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23절, 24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2장 22절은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냐 하면은 지어져 가는 존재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 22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12페이지 에베소서 2장 22절
찾았는데요. 찾았는데요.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되고 있다고 하십니까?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 지어졌다고 하고 있습니까? 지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지어져 가고 있다.
예, 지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새롭게 지음을 받게 된 후에도 여전히 지어져 간다. 성화의 과정을 걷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새 사람으로 지음을 받고 계속해서 장성한 분량을 향해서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어져 갈 때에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짓는 것은 아니죠. 본문 24절을 보게 되면은 지으심을 받은 이라고 되어 있죠. 예, 지으심을 받은. 이 말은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수동태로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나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지어졌고 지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새롭게 지어지면서 무엇으로 지어졌다고 하고 있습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어졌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계속 장성한 분량으로 지어져 가는 것은 이 세상의 것들을 통해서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어졌고 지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옳은 것을 말합니다. 즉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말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충돌이 일어나겠습니까? 일어나지 않겠죠. 하나님과 매우 조화를 이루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함이란 하나님을 향해 나타내는 성결과 경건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향해 가는 삶이 아닙니까? 그것은 곧 예배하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 온 몸과 온 정성으로 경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삶은 성결과 경건의 삶을 추구해 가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 12장에서는 이런 삶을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찾았죠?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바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았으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과 충돌됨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삶이 되도록 해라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르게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중심은 오늘 본문 24절에서 결론 짓는 말씀으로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새 사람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예수님과 상관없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죠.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나를 이끌어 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의 풍요와 이 세상의 재미와 이 세상의 쾌락과 행복으로 지음받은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새 사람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새 사람인 것입니다. 언제부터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같이 해줍시다. 이제 새 사람 되었기 때문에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사람으로 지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어졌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의를 추구하고 진리의 거룩함을 추구할 때에 하나님과 굉장히 깊은 조화를 이루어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진리의 거룩함을 쫓아 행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소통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도 소통이 안 되면 힘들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소통이 안 되면 힘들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이 되지 않으면 그의 삶은 또한 힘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동쪽 비두니아로 선교하러 가기로 결정했었죠. 그렇지만 성령님은 그것을 막으셨어요. 그때 바울은 곰곰이 생각하며 자신의 결정한 것을 포기하려고 할 때에 결국 그의 마음은 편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고 순종하게 되었을 때에 그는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어디로 향하게 합니까? 로마로 향하게 하죠. 그 로마에서 바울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따르는 것은 결코 즐겁고 행복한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핍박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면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정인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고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0절 말씀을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험한 것으로 행하였는데 너희는 그와 같이 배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배웠단 말입니까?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우리가 배운 것은 예수님의 진리를 듣고 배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이방인들이 행하는 마음의 허망한 것들을 쫓지 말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지 말고 무엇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진리를 쫓아가는 사람은 옛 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새롭게 된 심령으로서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하고 성령님의 이끄심을 쫓아서 영의 일을 쫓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3월 이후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자들로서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무엇보다도 진리로 가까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서 우리의 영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과 함께 승리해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